어떤 아이가 이제 자기가 지역아동센터를 다니고 있다고 해서 찾아본 게 맨 처음 보인 게 이제 지역아동센터고 그게 은광지역아동센터였어요.
비 오는 날인데도 조그만 그런 오락실 앞에서 막 오락을 하고 있는 아이들을 봤어요. 근데
그때 당시에는 좀 많이 그런 친구들이 눈에 많이 밟혀서 저 친구들을 위해서 어떤 역할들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
늦게까지 아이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 어린 시절이 이렇게 쭉 생각이 났고, 저 또한 그런 아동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 아이들한테 좀 감정이입이 됐던 것 같아요.
다 같이 청소년들이 다 같이 공연을 보러 간 적이 있는데 그때가 제가 처음으로 대극장 공연을 가본 일이었어요. <laughs> 그 전까지는 사실 그런 기회도 없었고 부모님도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때 가지 않았더라면 사실 지금까지도 그런 게 있다라는 거나 가볼 수 있다라는 게 몰랐지 않았을까 싶어요.
아이들이랑 놀고 싶어서 온 거였고, 근데 아이들이 힘들어하면 그걸 도움을 주고 싶어서 그냥 놀이 친구이자 선생님이자 친구로서 이렇게 온 거여서 그래서
많죠. <laughs> 아이들이 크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잘 자라서 센터에 왔을 때, 오늘의 아이가 내일 또 달라졌을 때, 그런 소소함 속에서 오는 즐거움인 것 같아요. 뭔가 크게 막 이렇게 뭔가 이벤트처럼 온다기보다는 아이들이 자라는 과정 속에서 오는 감동들.
친구가 더 많이 생겼어요.
보드게임을 하거나 나가서 놀아요.
잘 못 어울리는 성격이었는데 좀 바뀐 것 같아요.
말도 되게 못했었는데 그다음에 한국 음식이 되게 안 익숙해졌어요. 공부도 되게 못했었고. 근데 이제 다니고 난 다음에는 이제 말도 어느 정도 잘하게 되고 그다음에 공부도 잘하고 한국 음식이 더 익숙해졌지 않을까 싶어요.
어렸을 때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었어요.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마음은 항상 갖고 있어서 그게 지금의 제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.